이제 아들 사주예요.
네.
아들이 이제 1차적으로 제일 좋아해야 될 색이 있어요.
네.
흰색. 요건 이제 드릴 거예요.
네.
회색.
아, 아들이 그러네요.
1등. 예, 검정.
아, 네.
2등. 먹으면 좋은 거, 더덕, 도라지, 생강, 콩, 미역, 검정식품. 이런 걸 먹어주면 좋고, 이제 지방에 뭐 그림을 걸고 싶다면 그냥 바위산에 호수 사진, 뭐 바닷가 바위가 있어도 해당 사진 상관이 없겠죠. 그죠? 바위가 있으면서 물이 있는 사진.
아, 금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맞아요. 금이 부족해서, 이게 약해서.
네, 네. 예, 예.
약한 정도가 이거 아예 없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얘는 면역력, 신장, 방광 조심이 돼요.
네.
그럼 이제 얘 사주는 이렇게 계수가 그죠?
네.
수일주인데, 얘는 이렇게 여기서도 보면 금, 수, 금, 수, 금. 즉 바꿔서 말하면 얘는 인생이 언제부터 좋다? 중반이 좋다. 이렇게. 이렇게. 초반에는 이렇게 요 무가 뭐냐면 토예요. 얘는 계수인데 토가 와버리면 어떻게 해요? 물이 흙한테 막혀서 발전을 못하지요. 즉, 순간적인 머리 회전이나 이런 거는 가능한데 운빨에서 굉장히 밀리는 사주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뭔가 지 노력한 게 비해서 결과론이 굉장히 떨어졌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과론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었고, 또 이 사주에서 제일 좋은 거는 뭐다? 화가 이렇게 보이면 편재, 정재, 편재 이렇게 재물이 보여요.
재물인가요? 네.
그러면 재물이 보이고 식신이 보이죠.
아, 네. 네.
자, 이런 사주는 애초에부터 공부하고는 담을 쌓고, 공부보다는 예체능이라든가 손으로 하는 잡기라든가 아니면 경영학, 경제 이런 쪽으로 해주면 훨씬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사주였다.
네. 네.
근데
경제학과예요.
제일 잘했네.
네. 제가 그쪽으로 넣었어요.
엄마가 그러면 아들한테 가장 큰 선물을 준 게 경제학과로 넣었다.
네.
요거는 정말 잘했다. 이런 사주는 있잖아요.
길거리에 나앉아도 지 밥벌이는 해요. 그러면서 밥벌이로 끝나는 게 아니고 웬만한 사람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 이런 사주는 계속 경제학, 경영학을 계속 공부를 해라고 하세요.
그래서 취업했어요. 네.
그럼 나중에 이런 사주는 거부가 돼요. 얘 진짜 대운이 언제 왔냐면 46에서 66
아,
대운. 이제 그때까지 지금 계속 돈을 모으면서 준비하면 그때 큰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그때 대운이 들어오고 또 엄마가 풍수와 인연이 됐으니까 얼마나 좋아. 얘가 집만 얻으려고 하면 무조건 너는 교수님께 상담해서 해서 얻고 아니면 이미 네가 얻었으면 배치라도 보고 살아라.
상담을, 예,
이것만 귀에 못이 박히게 이야기하세요.
네.
그것만 하면 얘는 안전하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사주다.
어머나, 예,
근데 이런 사주를 엄마가 약해 보이고 좀 짠해 보인다고 자꾸 옆구리에 낀다 그러면 얘는 발전을 못해요.
네. 얘는 성격 자체가 의지를 안 해요. 예.
근데 이제 엄마들이 그러려고 해요.
아, 저는 일부러 해병대 보내려고 그랬는데요.
어이구, 엄마가 그러고 보면 깨어있다, 이 집은.
예, 예,
그렇네요.
보통 이런 사주들이 엄마의 간섭이 돼버리면
끼고,
예.
끼고 있죠.
나약해져 갖고 못 쓰게 돼버려요. 근데 엄마가,
정신 차리라고 해병대 보내려고 했는데 마침 육군 떨어져가지고 <laughs> 그래서 육군 들어갔어요.
아유, 그 엄마가 역시 호랑이 일주라서
예,
잘했네.
결정을 잘했네. 그래서 엄마가 참 잘했어요.
예.
그러면 얘는 그런 식으로 해서 그냥, 바깥에서 잘 생활하고 있으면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거,
지금 하는 일이 금융회사인데 IT,
예, 예,
음,
IT. 예. 근데 이제 경제학과 나왔는데 부전공을 소프트웨어를 해가지고, 예,
잘했다, 얘.
잘했네.
경제학과는 취업이 어렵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소프트웨어 예, 부전공을 해가지고, 그래서 뭐 지금 하나금융 거기 들어가가지고
앞으로 유망하니까,
음,
IT 쪽 시스템 그 지원하는 금융 쪽 시스템 지원하는 얘는 그러면은 지사업도 괜찮다고 그러던데.
아, 전화하는 쪽으로 갔구나.
지 사업을 하려면 46세까지 그냥 계속 배우라고
나중에 그때 하면 되지.
예, 예, 예.
하세요. 급하게 나오지 말고.
예, 그럴 그건 없고요.
46부터 66까지 20년 대운이면 뭘 못하겠어.
끝까지 올라간다.
20년이 대운인데.
예.
요때 하면 돼요.
그러면은 회사 다니는 게 나아요? 아니면 지사업 하는 게 나아요?
그때는 이제 지가 알아서 할 일이지.
네.
지가 충분히 익었으면 사업을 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46세 되면 무조건 사업을 해라는 게 아니고 46에서 66세, 그치.
<laughs> 네. 네네. 운이 있으면 뭐 그런, 예.
그때는 뭔가 모르게 인연이 다 얻기도 해요.
그렇지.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그럴 때 내가 밀어줄게, 너 해봐.
인연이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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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요런 인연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굳이 지가 막 미리 애써서 바둥거릴 필요도 없고, 46에서 66세까지니까 뭐 한 4, 5년, 한 50까지 있어 보고 별로 그런 게 안 오면은 내가 벌쳐도 되고, 되니까
네. 그 전까지는 그럼 회사 생활은 무난하게 잘 해낼 수, 예, 예, 네.
무난하게 해요. 왜냐하면 다행인 게 26세부터 경금이 왔잖아.
예, 금이 없는데 금이 왔네.
왔잖아.
예, 신금도 왔네요.
그러면 어이구 신금 달고 공부 좀 하셨네.
아,
<laughs> 이 뭐 기분은 아시네.
기본 아셨나 보네.
예,
말하기 다만 이제 여기 이제 5화가 있죠. 31부터 36까지. 그러면 31부터 36까지는 무조건 조심.
예.
이제 요때는 회사도 나오면 안 되고, 무조건 요때는
아, 네네네네, 네. 아, 지금 요때가 가장 조심해야 되네요.
이제 31부터 그러면 내년부터 되죠.
예. 아, 네네네.
내년부터 되니까 내년부터는 웬만하면 뛰쳐나오지도 말고 있는 곳에 머물기.
아, 요거는 IT는 익스카우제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모든 걸 확정을 하고 나서 뭐 스카우트제를 가더라도 어쨌든 간에 좀 신중할 필요는 있다. 그러니까,
지가 뭐 아직 배울 때까지는 옮길 생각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30에서 36까지는 어쨌든 그 스카웃을 오면은 예를 들어서 꼭 지가 옮겨야 될 것 같으면 지가 배워야 되는 발전성 있는 곳으로 가야지 한두 푼 더 받겠다고 그런 건 하지 말라고 하죠.
네. 그냥 직장, 아, 아. 그렇죠. 음, 네네.
어차피 돈은 지가 원 없이 벌 거니까 야, 너 돈에는 휘둘리지 마라.
네.
네 미래를 위해서 휘둘려라.
<laughs> 네네네. 예.
그렇게 하는 건 괜찮아.
배움 있는 곳에 가야죠.
그러면 내가 앞으로 정말 유망한 곳이야 여기가.
예. 음,
그러면 <coughs> 거기는 옮겨도 된다는 거지.
아, 네네네.
근데 그래도 돈 몇 입 더 준다고 요건 하지 말라고 하세요. 너는 돈 걱정은 안 하게 벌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굳이 돈 몇 입에는 흔들리지 말라고 하세요.
아, 네. 아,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뭐 나를 돈을 적게 주고 괴롭히면 당연히 옮겨도 되지만 여기서 충분한 그게 따르고 있다면 굳이 옮길 필요는 없다. 다만 너무도 저기는 유망하고 앞으로 좋다.
알겠습니다.
그럴 때는 그 정도는 따라가도 된다.
아, 네네네. 얘는 생긴 것도 별로고 키도 작아서 장가는 <laughs>
근데 그 남자는 재물.
예, 예, 예.
돈벌이 잘하면 여자는 따라와요.
능력 있잖아.
괜찮을까요? 장가는요?
그럼 봐봐. 여기서 편재, 편재, 정재가 남자한테는 여자 자리도 되잖아.
예. 그거 뭐 여자가 많다는 거예요.
재물도 되고. 그러니까 얘는 재물이 생기면 여자는 저절로 따라 들어온다. 그러려면 네가 장가 가고 싶으면 빨리 돈 벌어라. 돈 번다기보다도 안전되게 직장생활 잘 하고 있으면,
그렇죠. 지 착실하게 하면은, 예.
그러면 뭐, 그 장가를 갈 걱정을 하냐 안 하냐, 이거는 지가 충분히 알아서 할 거니까, 엄마가 다른 건 다 관여 안 하다가 여기서는 결국 엄마가 돼버리지.
네네네. 아니, 저는 뭐, 그 장가 안 간다 하면은, 어머, 안 가도 상관없어요.
어, 어. 그런 생각으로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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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어차피, 좀,
아. 늦나 봐요, 그럼? 어. 어.
아니면 제 자리, 재물 자리, 여자 자리가 나보다 세니까 내가 여자를 약간은 겁을 내고 있는 거야.
아, 그런 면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자를 이렇게 내가 마음 놓고 휘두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는 거야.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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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는 어느 날 갑자기 정말 <clears throat> 지 마음을 읽어주고 혀처럼 굴어주는 여자를 만나고 그 여자가 들이대면 할까, 지가 쉽게 못 들이대, 이 사주는. 그러니까 기다려야지 뭐 어떡해.
음, 네.
엄마는 그런 인연이 나타나기를 기도나 해야지 뭐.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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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걱정 안 해도 된다. 엄마는 흰색, 회색이 1등. 그리고 보니 아들하고 계수 일주에 똑같네. 검정 2등, 더덕, 도라지, 생강, 콩, 미역, 검정식품. 그 다음에 바위산에 아들하고 똑같아요.
아, 제가 금이 없어서 그렇죠.
호수.
저는 없는 게 많던데요. <laughs>
그래서 금을 보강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아주 은팔찌하고 잘했네, 알아서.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아,
면역력, 신장,
우리 아들이랑 비슷하네요.
방광, 조심. 비슷한 게 아니고 거의 같아요.
아,
다만 이제 사주 기운이 자기는 관을 많이 깔았고, 그죠?
네.
이렇게 관을 많이 깔았고, 아들은 재를 깔았다.
재를 깔았네요. 네, 네.
이 차이. 그 차이고, 이렇게 주면 되겠고,
이렇게 관이 많은데도 괜찮아요?
이제 관이 많은데도 자기는 좋았던 게 뭐냐면, 초반에 이 경신이 뭐예요?
예. 아, 금이죠.
금이잖아.
예, 예.
그럼 자기는 어려서 경신 신유가 날라오면서 없는 금기가 몸에 박혔어.
아, 아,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는 없지만 태어나면서 경신 신유가 돼 있어서 자기 몸에 이 사주에 없어도 30%는 박혔다.
어릴 때, 예.
그래서 태어나서 이걸 받느냐 안 받느냐가 그렇게 중요한 거야.
아, <laughs> 다행이네요, 그럼.
근데 그렇게 설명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
아, 네, 그렇습니다, 진짜.
그냥 없으면 없다로 끝내버리지.
아, 네네네.
요거하고는 아무 연관을 안 시키고 운세 풀이로만 봐.
네. 아, 네.
운세가 아니고 여기에 있으면 내 몸에 박히는 거야, 어릴 때는. 그럼 이제 경신신유 임술계에 해자축까지 이렇게 왔으니까 금국 수국으로 왔잖아.
예. 네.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보면 자기가 가장 사업운이 활성화됐을 때도 언제였다? 오히려 어려서, 그러면 요 복을 부모가 이용하면 자기 복을 받을 수도 있다.
이럴 때네. 그때 사업할 수도 없고. <laughs>
이제 이렇게 풀이가 되는 거지.
음,
그래서 그나마 이제 자기는 계속 이렇게 해자축 북극으로 가고, 이제 나중에 동극으로 갈 때 이제 60부터는 이제 약간 이제 동쪽국으로 가지요.
아,
여기서 끝나버리고,
예, 북극.
북극이 끝나고 이제 동으로 출발을 해요.
네, 네.
그 60부터는. 동으로 출발을 하면 결국 이제 그 운세가 떨어졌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결국은 운이 좀 떨어졌을 때는 무리한 투자를 하지 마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국 그 자기 운을 또 좀 강화시키려면 서방님 옆에 같이 자주 주는 것도 괜찮고, 서방님은 해자축 해갖고 요 방합까지 돼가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수국이 세다고.
음, 음, 아, 예,
그러니까 나의 술을 여기 가서 좀 먹으라고. 그래서 서방님은 내한테 부족한 술을 가득 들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 방을 쓰시는 게 좀 좋다. 그래서 이제 그 운세가 떨어졌을 때는 뭐랄까 큰 일을 하지 마라 이거예요.
아, 예.
내가 뭐 500 벌자, 1000만 원 벌자, 뭐 아니면 뭐 집 하나 사고 팔아서 뭐 1억 차익 보겠다, 2억 차익 보겠다. 이거는 그냥 하나의 삶의 일부지 그거를 사업의 일부로 보면 안 돼요. 사업의 일부라는 건 뭐야? 내가 뭔가를 주를 이뤄서 그거를 전면적으로 막 사람을 쓰고 투자를 하고 이런 게 사업인 거지.
주를 이루어서, 아, 음,
그냥 이렇게 집 하나 사고 팔고 하는 건 그냥 생업이에요. 그냥.
아, 그런 거는 괜찮네요, 그럼.
그 정도는 해도 된다는 거예요.
예. 제가 부동산 하는 거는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무리수만 띄우지 않는다.
운영하는 것. 음,
무리수라는 건 뭐예요? 내가 가진 게 10억이면 10억 한도 내에서만 움직이면 그건 생업이 되는 거야.
음,
확실한 거 위주로. 근데 내가 불안정한 거를 옆 사람 말을 듣고 야, 이거 빚내서 20억 투자하면 100억 된다. 투자해라. 이런 게 진짜 무모한 유혹이라는 거죠. 그런 것만 조심하면 된다. 그러니까 운이 떨어졌다고 해서 무조건 꼼짝하지 말라는 건 설명이 잘못됐다.
음,
근데 아까 거기 갔던 거기 7층 거기는 뒤에 그 옹벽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
예,
그렇게 옹벽이 뒤에 쫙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예.
산 기운이 우리 집까지 쑥 들어왔다는 거예요.
옹벽이라는 말씀.
부엌에서 봤을 때 산이 뒤에까지 쭉 들어왔잖아.
밖에 옹벽이라고요? 아니면은 이게 이렇게 볼록, 바깥에 예, 예.
바깥쪽에 산 모양이 이렇게 옹벽처럼 들어왔다고 아까.
좋은 기운이 싹 들어왔다고.
그러니까 산 높이가 7층하고도 더 올라가고 있었잖아.
아, 예, 예, 예.
거의 7층에서 보니까 거의 산이 1층 같았잖아, 완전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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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내가 거의 1층 집 사는 거나 똑같다고 기운을 받는 게.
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그렇지.
뭐 바로 그럼 들어오는 그, 예,
바로 거기서 부엌을 통해서 돌아버리잖아.
예, 예.
그러면
그 문을 열어놔야 되나요?
그렇지. 열어둘수록 좋고 어쩌면 그 동에서도 제일 좋은지도 몰라, 7층이.
예. 어머나, 어머나, 예, 예, 예.
근데 아까 그 집은 배치를 잘못해갖고 길을 못 받고 있었지. 그래도 아들 세상에 아들은 거기만 왔다 그 뒷방하고 거기서 공부만 해도 얼굴에 모범생 좀 써져 있잖아. 그렇게 어느 정도. 그러니까 그 애가 그 방에서 잠까지 잤더라면 충분히 저그 학교 1등은 충분히 해놓을 수도 있죠.
음, 음, 음.
전교 1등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였다.
아, 애들 어릴 때 거기 갔어요.
그래서 그 자리가 좋다.
그러면은 제가 그 고방에 있으면은 그럼 어떤 제가 하는 일이 그러면은 뭐 예, 예,
그쵸. 이제 내가 하는 일이 좀 더 뭐랄까 좀 좋은 인연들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집 들어가면 뭐 내일부터 갑자기 좋은 일이 빵빵 터지는 게 아니고 내가 좋은 방에 머물면 좋은 인연들이 나타나요.
예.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나쁜 방에 머물면 악당들이 나타나니까 자꾸 악업을 쌓게 되고, 그러니까 망할 일밖에 안 생기고,
그럼 뭐 뭐를 해도 뭐 내 의지 제 의지대로 그냥 예, 예,
뭐를 해도 좋은 인연들이 나타나니까 일이 발전을 하는데 사람들은 좋은 방 들어가면 그냥 천지개벽하게 돈 벌어지는 걸로 어, 어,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갑자기 뭐 로또 생기는 줄 알고 막 왜 안 생기냐 하고 난리야. 그냥 좀 플러스가 되는
예.
그 집 들어가서 내
거죠.
그렇죠.
할 일만,
왠지 모를 기분 좋은
어, 어.
그렇지.
일이라든지 뭐 운이 예,
그냥
컨디션도 좀
그렇죠. 예,
나도 모르게 미소가 나와.
좋고 이런
예, 예.
편안하고 좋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세상 일이요. 내가 미소 짓는 사람한테 세상은 일을 주지.
예. 찡그리고 있는
인상 쓰는 사람한테는 아이고 저거 주면 망한다.
<laughs> 우리가 보기에도 꼴 보기 싫잖아요.
사람들 귀신같이 알아요.
인상 쓰고 있으면.
그러면 같은 부동산에 가도 아, 당신이 안 사도 나는 그냥 상관없어요. 그냥 좋은 집을 내가 소개할 수 있으면 그게 행복해요.
음,
그러면 그 집으로 간다는 거죠. 근데 그 집 팔라고 막 바둥바둥하면 안 사. 그 부동산한테. 그러니까 실컷 보고 옆집에서 사는 이유가 있어. 그 잘못이 부동산한테 있는데 지가 모르는 거야, 그거를.
음, 음, 음.
그래서 아까 그 집은,
예.
진짜 층까지 마음에 들었다.
아, 어머나.
근데 어째 그런 집이 나왔노?
어머,
어,
잘 안 나오.
계약해야 되겠네요.
그 계약해라니까,
그럼
예, 그 집으로
그거는,
이 집 안 나오면 어쩌노?
들어가세요.
응?
이 집 안 나오면 어쩌노?
이 집으로 해요. 이 집을 어떻게, 이 집도 전세 줘야 돼요.
이 집 어쩌, 예.
아, 요새.
어,
팔기가 더 어려우니까 전세를 줘야죠.
그래도 요즘 안 팔아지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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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래서,
그러면 그거부터 계약해야 되나, 어째야 돼요?
그럼 어찌해야 되나?
그래, 그건 자기가 돈이 융통성이 돌아가면 해도 되는데, 만약에 양쪽 벌쳐놔버리면
네. 아, 이 집을 누가 보러 가긴 했는데 많이 싸게 달라 하더라고요. 그럼 싸게라도 그냥 주고 저쪽으로 갈까요?
매매를,
아니요, 전세를.
전세를,
전세,
예,
전세 매매 안 되잖아.
전세는 어차피 뭐 좀 싸게 준들 어때요?
저도
조금, 줄여서라도 주고, 내가 더 뭐랄까, 더 잘 벌면 되지 뭐.
예,
어차피 싸게 하더라도 뭐, 그래봐야 몇 천만 원 차이지 뭐. 그렇다고 수억 차이는 아니잖아.
예.
그러면,
3천만 원, 제가 지금 3천만 원도 <laughs> 3천만 원 차이라서.
3천만 원이면 많이 까긴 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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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렇죠.
그러게요. 그건 하여튼 자기한테 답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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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자기가 알아서
있으니까,
네네네.
사장님이 알아서.
어쨌든 그렇게 하고, 이제 반대로 서방님은 이제 초반에는 좋았다가 중간에 이렇게 아, 서방님 것도 괜찮게 왔구나.
예.
서방님 운세도 무토로 출발을 했으니까 뭐 괜찮게 출발을 했네요. 화국도 괜찮고 목이 안 좋아요, 서방님은. 목이 안 좋은데 하늘에 떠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이제 큰 해는 안 주는.
아, 예, 예. 응, 응. 아, 목이 오면 안 좋네요.
그렇죠.
어,
목이 오면 안 좋죠. 왜냐하면 서방님은 수국, 아, 저 뭐냐, 화국, 토국, 금국이 좋죠. 그러면,
음,
그래서 냉하니까 서방님은 빨강이 1등이 돼요. 자, 요거를 이불로 바꿔주세요.
예. 이불로. 아, 속옷은 맨날 빨간 거 하는데.
그렇죠. 이불이 제일 중요해요.
예, 예. 아, 이불을. 아, 비단금침을 해 있어요. 그거를 <laughs> 줘야 돼.
이제 흰색 회색은 같이 필요하니까, 왜냐하면 때로는 을목을 때려주는 금기도 필요하니까, 흰색 회색도 필요하니까 같이 뭔가 해야 될 때는 흰색 회색을 써주고, 이불이 제일 좋아요.
네. 네. 아, 예.
영지, 홍삼, 밤, 대추, 감초, 더덕, 도라지,
냉하다고요?
생강.
음,
근데 약간 허열이 나와서 약간 또 수가 많은 사람들이 허열이 좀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방님은 이제 그 얼굴만 있는 모란꽃,
음. 아, 모란꽃. 빨간 모란꽃.
송이만 가득한 거 있죠.
예, 예.
그런 모란꽃을 해주면 좋고,
예.
이제 갑오 이런 거는 참 오대운 때는 참 좋았죠. 이런 거. 오대운, 병대운, 금대운. 그러니까 서방님 오히려 요게 꼽히는 날이었다. 오히려 37세까지가.
아, 그래요. 아, 예,
근데 이렇게 사주가 대운을 이렇게 37세까지 탔어도 집에 따라서 그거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
내가 물 받을 바가지가 없으면 누가 금쪼가리 물을 준들 받을 수가 없잖아.
음,
생명수를 준들 어떻게 받아? 받을.
모르고 지나갔으니, 그죠?
그래서 사주와 풍수를 알고 사는 게 얼마나 유리해.
20대까지, 그러면은.
32세까지 대운 먹었잖아, 이렇게.
그때 뭐 취업해서 그런가요, 그러면? 그런 건가?
그러니까 뭔가 요럴 때는 이제 서방님은 사주가 뭐가 뭐 편재, 정재, 재물을 이렇게 편재를 3개나 편재, 정재 3개를 깔아서니까 여기 또 편재 또 있고,
저 만나기 전이니까 뭐. <laughs> 그럼 여자가, 이 편, 재물이 여자를 안 했어요.
여잔데 그 뭐냐 그 이걸 갖다가 재물 자리들이 뭐랄까 이 화를 좀 먹어야 되는데 뭔가 좀 화를 못 먹어가지고 뭔가 날뛰지는 않잖아. 그래도 근근히 유지되고 있는 상태.
네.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자기 을목의 수와 토가 어느 정도 서로 조화는 좀 되고 있다. 다만 냉한 게 좀 흠이지. 그래서
음,
또 이 토가, 토는 토인데 해자축이 되보면 얘들은 다 수가 돼버려요.
네. 아, 어, 축축한,
모양만 토지. 그러다 보니까 이 무토와 기토가 이 수들한테 견디기 어려우니까 뭔가 조금 뭐랄까 여자를 막 쫓아다니고 그 정도 나이인데 어쨌든 좀 인기는 좀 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모르는 인기는 있어.
예. 어, 그래요? <laughs> 예.
원래 아내들만 모르더라고. 그래서 뭐 사주는 어쨌든 뭐 이렇게 냉한데 빨간 거를 이렇게 계속 채워주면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빨간 게 채워졌고 또 어려서 대운에서 무술이가 딱 받쳐줘 갖고 어느 정도 사주 균형이 잘 맞춰진 사주예요.
예. 예. 네. 네, 네,
안 그러면 사주가 이렇게 수국으로 흘러가 버릴 뻔했는데 무술이 무토가 제일 중요한데 을목한테 어려서 딱 왔잖아.
예. 예. 아, 모토가, 아, 아,
그래서 이 사주도 사주 모양새는 괜찮다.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 사주는 선생사주,
맞아요. 딱 선생했으면,
선생 공무원 사주 전형적인 그 사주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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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자축이 되면서 수가 돼버리니까 수가 뭐예요? 을목한테 수는 편인 정인이니까 선생님이 돼버리지. 그러니까 전형적인 선생사주 이런 사주는.
네. 맞아요. 제가 봐도 딱 선생했으면은 딱 맞는, 예, 예, 예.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어려서 만났으면 사주 무술 대운이면 선생을 만들고도 남죠.
음,
그러면 이런 사주는 최소한
음,
교육청에 뭐냐 그
교육감, 뭐 이런 거, 예.
교육감, 갑자기 교육감 되니까 생각이 안 나.
<laughs>
큰일이다. 그런 사주예요.
네.
그래서 어쨌든 나머지는 동국으로 흘러가고, 그러니까 두 분은 그러니까 또 좋은 집에 들어가면, 그러니까 두 분은 이제 운세가 이제 아빠도 4, 5에서 끝나면 이제 이렇게 임진 신묘로 가니까 뭔가 신금은 괜찮은데 조금은 이제 불리한 게 오니까 좋은 집에 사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경사진 이 집에서는 둘이서 견디기에는 좀 약한 집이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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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차피 이 집은 분석은 잘 했어, 자기가. 그렇죠. 그렇게 하고.
예.